자, 윗끝, 아래끝이 전부 다 변수야. 그러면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면 되냐면 두 가지의 생각으로 좀 끌고 가시면 돼. 첫 번째 방향성은 넓이야, 그냥. 넓이어서, 왜 정적분은 넓이거든. 넓이어서 x부터 x 플러스 a까지 구간이, 뭐 예를 들어서 a가 일이야. 그러면 한 칸이잖아. 한 칸 간격으로 적분을 했을 때 그 값들이 어떻게 되느냐를 파악하라는 게 있어. 그래서 첫 번째는 넓이의 관점으로 간다. 얘네는 미분을 하지 않고 그냥 저식 자체의 구조를 보는 거거든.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저식의 기본은 부정적분 중 하나를 large 에프엑스라고 합시다. 그래서 지엑스는 자, large f의 x 플러스 a 빼기 large 에프엑스이기 때문에 소위 말해서 평행이동의 관계죠. 그냥 large f 둘은 아무것도 관계가 없는 함수가 아니라 똑같은 함수를 가지고 평행이동한 함수이기 때문에 얘네는 평행이동한 함수의 차를 말해. 우리가 너네 차의 함수 자체가 중요한 테마잖아. 그치? 그래서 얘네도 차의 함수로 보는 거여서 자, G'x가 다시 미분해 놓으면 자, x 플러스 a 빼기 에프엑스의 관계가 있다. 즉, 도함수가 G'은 F와 F의 차로 이루어진 함수다. 그럼 뭐 해야 되겠어? 두 함수의 뭘 가지고 해? 부호 변화를 가지고 극값을 판단할 수 있겠죠. 자, 똑같이.